공부를 하고 나왔는데 갑자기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져서 팀에 조금 문제가 있던 선수들
최근 전 소속팀 신세계와의 계약 만료로 야인으로 돌아간 정인교 감독. 칠 년 동안 한 팀에서 생활하며 많은 일들을 겪었던 그를 신세계 선수들은 아버지처럼 따르며 돈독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도움을 많이 준다면서 어시스트인데 김지우 선수가 많은 도움을 줬어요.
지난 시상식 자리에서도 선수들은 이미 팀을 떠난 정인교 감독에 대한 그리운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항상 부족한 절 그래도 농구에 대한 열정을 다시 찾게 해주시고 음, 즐겁게 농구를 할 수 있게 해주신 지금 이 자리에는 안 계시지만 정인교 감독님과 그리고 조동기 코치님 그리고 신세계 구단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인교 감독도 이미 가족 같은 존재가 돼버린 선수들에 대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선수들이 남은 선수 생활 동안 최선을 다해줬으면 하는 바람을 나타냈습니다.
그 코칭을 처음 시작을 했었고요, 신세계에서. 어, 그때 그 아이들도 어, 그 소위 말하는 꼬맹이였었죠. 음. 예, 그러면서 같이 굉장히 좀 어울려서 좀 고생도 많이 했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음, 가족 같은 그런 존재들이죠. 근데 어, 제가 좀 잘 지켜주지 못했다는 거가 좀 아쉽고요. 이제 그러고 나서 한 삼, 사, 창단하고 한 삼, 사 년 후에 정선이 선수 이후 이제 이런 애들이 왜 떠난 건
신세계에 있으면서 정인교 감독에게 꼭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선수 계약과 관련해 있었던 구단과의 마찰 문제, 그로 인해 선수단을 감독의 소신대로 끌어갈 수 없었던 문제 등이 있었지만 프로팀 감독으로서 성적이 나오지 않았던 것에 대한 책임을 본인이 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고 말했습니다.
어, 샐러리캡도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됐었고, 그리고 또 어, 한 팀이 육, 칠 년간 독주를 하는 그런 기형적인 그런 모습도 형태가, 형태의 모습도 나타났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조금 갈등 아닌 갈등들이 좀 있었거든요. 어, 어쨌든 이 프로구단이니까 성적에 대한 기대도 많이들 했었고요. 그리고 어, 변화도 필요했었고, 그리고 뭐 제가 전부 다 결정한 사항은 아닌데, 아니지만 음, 제가 말 못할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있었고요.
어느 날 갑자기 들려온 신세계 구단의 해체 발표 소식은 팀을 떠나 있던 정인교 감독에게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팀을 떠났어도 칠 년이라는 길지 않은 세월을 함께 보냈던 신세계 팀이었기에 하루아침에 팀이 없어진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얘기였습니다.
아, 정말 충격이죠. 이게 이렇게, 어, 일사천리로 빠르게 일을 진행시켰어야 되는 일인가라는 거는 사실 그 전 소속 그 감독으로서 조금, 음, 의아하고요. 그리고 농구인으로서 조금, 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해체와 관련해 가장 많이 놀랐을 사람들은 역시 선수들이었습니다. 정인교 감독도 아직 팀에 남아있는 선수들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고 선배로서도 힘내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어, 너무 이게 앞이 캄캄한 일이라서 뭐라고 얘기를 해야지 위로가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행정적인 일은 그 윗분들한테 좀 맡겨놓고 선수니까 선수의 그 본연의 의무를 좀 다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언제 팀이 인수가 되고 또 어떤 형태로 선수 생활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몸들을 좀 잘, 잘, 자칫 잘못하면 한 두세 달 그냥 허송세월 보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 자기 몸들 좀 잘 만들어서 준비들을 좀 잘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정인교 감독의 바람처럼 선수들이 다음 시즌에도 함께 모여 지낼 수 있을지 여자농구 관계자들이 함께 힘을 모아야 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임명을 복장은 나오긴 나오세요? 그러면은 이런 상황까지 안 벌어지는 거죠. 그러기에는 연맹하고 그냥 <clears throat> 둘이 싸우기만 하고.
온에스티엔 스포츠 최영민입니다.